I like this book. This book is a English study book. Yesterday I talk. 어, 그냥 한국말로 할게요. 영어 역시 잘 못하겠다. 그냥 머리 색깔이 보라색이라서 영어 좀 해보려고 했더니 잘 안 되네요. 그냥 내일 출근하는데 자기 전에 잠깐 아까 했었던 대통령에 관한 얘기, 정치에 관한 얘기가 너무 무거운 것 같아서 그냥 웃겨보려고 그냥 오픽 옛날에 책 받았었던 거 에서 에스엔에스의 장단점은 무엇인가요? 라고 이렇게 길게 설명되어 있는 것 같은데 저는 그냥 간단한 것 같아요. 에스엔에스가 있으니까 일반인도 연예인 못지않은 그런 인플루언서라든지 뭐 그런 사람들이 있는 것 같고 유튜버들도 있고 있는 것 같고, 그렇다고 너가 유튜버가 되려고 갑자기 이러는 거냐? 되면 좋죠. 근데 안 돼도 상관은 없어요. 근데 제가 지금까지 수동적인 인간에서 갑자기 왜 외향적이 되려고 노력을 하는 거냐면 얼마 전에 제가 병원에 잠시 갔었던 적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그런 일을 겪다 보니 너가 정말 당장 오늘 죽게 된다면 그때 뭘 할래? 했을 때 저는 말하는 걸 제일 좋아하거든요. 주변에서 넌 참 말이 많어 이런 말을 많이 했는데 나의 생각을 예전에는 글로 적거나 그냥 캡처만 했었다면 이제는 동영상으로 남겨서, 제가 아들이 있어요. 그 아들이 유튜버를 좋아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제가 이거를 틱톡, 이 틱톡에 있는 필터로 올리는 거긴 한데 이왕이면 제가 나중에 이 세상에 없어졌을 때 제 아들이 꺼내볼 수 있게 이거를 유튜브에도 올리고 그리고 저에 대한 생각 같은 거를 이제 주변 사람들한테 올리고 싶어서 그냥 겸사겸사죠. 솔직히 이렇게 혼자만 하는데 뭐 대단한 유튜버가 되겠습니까? 음, 여기에서 한 가지 더 드는 건 이제 유월 삼일 날 이제 대통령 뽑는데 제발 잘 선택하시고 결정해서 뽑아주시고 저도 할 거고요. 그리고 그 대통령님께서는 자신의 공약을 꼭 책임을 지고 했으면 좋겠어요. 여기서 플러스적으로 하나 더 말하자면 국회의원도 그렇고 다 공약이 있잖아요. 근데 그 공약을 끝까지 지키는 사람은 별로 없죠. 중간에 방해도 있을 수도 있고 예산적인 그런 문제도 있을 것이고 그러면 이런 건 어떨까요? 그러니까 연봉을 주잖아요. 월급으로 준단 말이죠. 그걸 절반만 주는 거예요. 그리고 연말에 그 공약 지킨 거 있으면 그때 주는 거예요. 그러니까 한마디로 백만 원을 줄 예정이면 오십만 원만 주고 오십만 원은 임무 완수하면 주고 일종의 선불금, 후불금 이런 걸로 바꾸는 거죠. 그러면은 돈 때문에라도 자기가 내세운 공약 하지 않을까요? 그리고 반대로 말하자면 그냥 백을 줘요. 근데 공약을 지키지 못하거나 손해를 입혔어. 그럼 그 사람의 재산에서 그만큼의 손해액을 빼는 거예요. 돌려받는 거죠. 그러면은 우리나라에 지금 마이너스 적자 적자 하는데 저도 좀 적자긴 한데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내가 너무 나태하게 살아서 우리 집을 이렇게 만든 건 아닐까? 내가 좀 더 관심이 있었었다면, 반대로 말하자면 국민이 더 관심이 있고 국민의 소리를 이렇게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높이고 꼭 파업하고 이렇게 앞으로 나가잖아도 요새는 온라인으로 이렇게 말만 해도 전 세계가 보잖아요. 유튜브든 틱톡이든 뭐든 간에. 예전에 저희 독립운동 삼일운동이 전 세계에 알려져서 힘이 생겼듯이 저는 이제는 국민이 꼭 파업이나 뉴스, 인터뷰 이런 게 아니더라도 언론에 안 나오더라도 자기네, 자기만의 이런 에스엔에스나 유튜브를 통해서 의견을 얘기하고 아니면은 뭐 청원 그 청와대 게시판에 올려도 좋고요. 근데 그거를 누가 요새 바쁜데 일일이 다 봅니까? 그니까 자기만의 생각이 있다면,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있다면 저처럼 그냥 이렇게 자기 의견을 잠깐 얘기해도 좋은 거고. 오늘따라 말이 기네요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<laughs> 안녕히 주무세요. 굿나잇.